그 가희 이제 그 그 그, 그 연습생 시절 때 가희 할 때 이제 거기 이제 그 동료분들 또 후배들 그렇게 그 방과 후에 옥상으로 불러가지고 따로 연습을 시키면서 그래 팀 이름이 그래서 애프터스쿨 만들어졌대.
아, 예전에 그래서 애프터스쿨이구나. 그래. 군기반장 뭐 이런 거.
가희가 만들었대.
가희.
근데 옥상으로는 부른 적 없어.
아, 와전된 게 아니고 와전된 게 아니고.
어, 너무 와전된 거야. 너무 와전, 아니, 옥상은 진짜 너무 와전된 거고 연습할
필요 없었지.
쓰레기장, 쓰레기장.
때 스물아홉 살에 데뷔를 했거든. 그거는 진짜 나이가 많은 상태에서 데뷔를 한 거였어, 그때는. 그러다 보니까 멤버 동생들이 다 어렸어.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.
제일 많이 나는 게 몇 살 정도 차이였지?
마지막에 열세 살까지. 와. 어.
띠동갑
그러니까 내가 뭘 이렇게 안 해주면 이게 기강이 잡히지가 않고.
그치, 그치.
어, 너무 어려웠었어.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었어.
그래서 어떻게 잡았어 그냥 소리 질러.
머리를 잡았나? 어떻게 잡지? 보통 잘 잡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연습을 시켰지. 연습을 늦지 말고 늦으면은 뭐라고 하고 틀리면 <laughs> 될 때까지 시키고 날 좀 있어.
거의 애프터스쿨의 강호동이네.
아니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진짜 안 맞는 거야, 동작이.
우리 마마돌 연습할 때도 이렇게 물론 가르쳐 주시는 분이 계셨지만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 모든 그런 해프닝들 준비해야 되는 것들은 다 끝내놔야 된다. 무대에 올라갈 때는 그냥 이 정신력이랑 즐길 각오만 갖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마인드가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너무 멋있다고 느꼈거든.
아니 그러면은 멤버들 말고 다른 팀도 부른 적 있어?
다른 팀
아니 누가 부르러 올 수도 있지.
가희가 되게 유명한 짤 있잖아. 지금은 누, 어, 후, 후배들한테 평가를 받았는데 평가할 때는 옛날에 푸, 푸듀에서 친구들 잘 못하니까
아 맞아. 어, 어, 맞아, 맞아.
아, 근데 그때 내가
너네 내일은 뭐 할 수 있겠어? 일 년 뒤엔 할 수 있겠어? 그, 짤.
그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진짜 방송이고 카메라도 되게 많고 그래서 진짜 유하게 최대한 참으면서 유하게 얘기한 거였어. 만약에 진짜 성격 같았으면 준비 안 됐어?
어떻게 했어?
나가. <laughs> 아마 이랬을 거야.
집에 있는 애한테도 그렇게 해.
밥 안 먹어? 나가. 밥 먹을 준비 안 됐어? 나가.
야, 달랑장 안 갖고 왔어? 나가? 나가?
이 땅을 준비 안 됐어? 나가.
남편이 아유 여보 나왔어요 나가! 그냥 남편한테는 여보 나는 왜 나가라고 그냥
나가.
그냥 나가.
준비만 안 되면 다 나가야 되는 거야?
아니지.